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유월 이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역대상 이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유다를 넘어 다윗까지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역대상 말씀은 사실 그 구약 성경의 모세 오경부터 시작하는 그 선지서 이전에 있는 말씀들의 대부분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족보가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레위 지파를 포함한 모든 그 제사장의 족보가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나와 있고, 그 이후에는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가 적혀져 있습니다. 사실 이 역대상 말씀은 포로기 때 쓰여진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그 포로기에 바벨론 포로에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혈통의 정통성에 대해서 부여하기 위해서 쓰여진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나님의 주권은 어떻게 되었는가, 하나님의 섬기, 섭, 섭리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와 함께 다윗의 언약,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안에서 다윗이 어떻게 성장하였고 어떻게 왕으로 세워졌고 하나님의 뜻, 가, 뜻 가운데 나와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룬 사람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이 역대상 말씀입니다. 그러나 사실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우리가 이번 주에 묵상하게 될 이 장부터 팔 장, 구 장까지는 사실 묵상하면서 이해하기도 쉽지 않을 뿐더러 과연 이 수많은 족보들의 이름들을 무엇 때문에 읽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상 일 장부터 구 장까지 나와 있는 수많은 이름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의미가 없이 그들을 택한 것이 아니고 그들을 부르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이 수많은 이름들과 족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아들, 야곱의 아들들 열두 명을 포함한 유다 지파, 갈렙으로 이어지는 쭉 그 말씀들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이 열두 명의 아들, 그 모든 아들들을 나열하고 있고 그 중에서 삼 절은 유다의 자손, 유다 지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있는 말씀은 다윗의 혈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다윗은 그 다윗 보아스를 통해서 이루어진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룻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아스 이후의 혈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나중에 다, 다윗이 취한 아내 아비가일을 통해서 낳은 아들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는 헤스론의 아들 갈렙, 갈렙의 자손에 대해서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사십이 절부터는 갈렙 족속, 갈렙 자손들은 어떤 자손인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어, 사-, 세움받았던 갈렙은 어떠한 자손들이 되었는가에 대해서 쭉 말씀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 유다 백성, 그 이후에 다윗과 갈렙, 그 모든 자손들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관점 안에서 나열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택하신 그 약속과 그 놀라운 은혜는 아무런 계획 없이 아무렇게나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택함 받은 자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자들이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 쓰임 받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렇게나 하나님 사람들을 뽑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사람들을 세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에는 결코 후회가 없으시고 하나님 실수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역대상 이 장 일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계획 안에 택함받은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영원한 생명, 은혜를 약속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며 항상 감사하며 그 뜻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인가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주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로운 아침, 월요일 아침이 시작합니다. 이 하루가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며 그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며 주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붙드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며 주와 동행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학교에서, 가정에서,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직장과 여러 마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어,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가며 오늘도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에게 대해서는 하나님 실수가 없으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 부르셨으니 끝까지 책임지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니 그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주와 함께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와 함께하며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오 분, 십 분 짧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주 앞에 드리고 시작하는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